경건 중에 가장 큰 경건은 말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. 내가 쓸데없는 말을 하지 않는 것, 내가 공연히 남을 험담하지 않는 것, 공연히 누군가를 원망하지 않는 것, 또는 내 말 한마디 때문에 누군가가 불편해하지 않는 것, 오히려 내가 누군가를 축복해주고 누군가를 칭찬해주고 누군가를 추켜 세워주고 하는 일은 적극적으로 권장할 일이지만 설령 마음이 좀 들지 않아도, 설령 그것이 불편해도 쉽게 입 밖으로 내지 않는 말의 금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오늘 사순절 다음 주부터 맞이하게 될 텐데 우리 어머니들과 아버지들도 마찬가지예요. 병원에 계시는 동안에 금식할 수는 없어요. 오히려 음식을 더 잘 드셔야 되잖아요. 그럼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내가 이걸 하지 않음으로써 나도 유익이 되고 내 옆 사람도 유익이 되고 또 하나님께도 내 아름다움을 드릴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를 본인들이 스스로가 고민해 보셔야 돼요. 그 중에 한 가지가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서로 사랑하라예요.